쌤형.
안녕하세요, 쌤형입니다. 오늘은 이 34살 백수의 제주도 한 달 살기 30일째 마지막 날입니다. 아, 벌써 제주도에서 보내는 마지막 날이 왔습니다. 저는 숙소에 체크아웃을 하고 짐을 보관을 해놓고 이렇게 근처에 또 어영공원에 왔는데요. 이곳에 10시에 와서 바다도 실컷 보고 편집을 하다 보니까 지금 11시 30분이 됐어요. 일단은 배가 고프니까 점심을 먹으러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먹었던 청년몰에 있는 갈치조림을 먹으러 왔습니다. 저는 이 식당에 와서 뼈 없는 갈치조림을 시켰습니다. 저는 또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콩나물을 넣어서 먹는 게 더 맛있더라고요. 아, 오늘은 뭔가 갈치살이 더 통통해 보이는 느낌이에요. 과연 두 번째 와서 먹는 맛은 어떨지. 아, 역시 맛있네요. 아, 갈치가 생각보다 너무 많이 들어있어요. 저는 사실 저번에는 그냥 이 뼈 발라져 있는 갈치를 사오신 줄 알았는데 오늘 보니까 계속 뼈만 바르고 계셔서, 아, 그것도 보통 일이 아닌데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진짜 하나도 비리지도 않고, 저 원래 비린 거는 잘 못 먹는데 갈치 살들이 많으니까 은근히 배가 금방 찹니다. 아, 진짜 맛이 기가 막힙니다. 아, 진짜 배가 부르지만 오늘 아니면 또 언제 먹을지 모르기 때문에 끝까지 다 먹어야 됩니다. 오늘도 역시 실패 없는 갈치조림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저는 밥을 맛있게 먹고 숙소에 있는 카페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숙소에 있는 카페에 도착을 해서 짐을 정리를 하고 커피를 마시면서 시간을 보내다가 2시 반에 스쿠터를 반납을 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이 많은 짐들을 가지고 배를 타고 기차를 타고 돌아갈 생각을 하니까 조금 막막하긴 하네요.
쌤형.
지금 2시 20분이 됐는데요. 이제 슬슬 정리를 해서 스쿠터를 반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정들었던 스쿠터를 반납을 하고 저는 이제 떠납니다. 스쿠터까지 반납을 하고 나니까 이제 진짜 제주도를 떠나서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택시를 불러서 일단 배를 타러 제주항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택시를 타고 제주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주도는 확실히 여수에 비해서 이 향도 큰 것 같아요. 저는 여기 한일 골드스텔라 4시 50분 배를 타고 여수로 갑니다. 저는 여기 앉아서 1시간 50분 정도를 기다려야 되는데요. 앉아서 살짝 검색을 했는데 조금 문제가 생겼습니다. 제가 타는 배가 4시 50분에 출발을 해서 5시간 30분 정도 걸리는데 아마 10시 반에 도착을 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타려고 하는 기차가 10시 40분이 막차여서 과연 그것을 탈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그 마지막 기차를 못 타면 저는 여수에서 하룻밤을 자고 내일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배를 타보고 도착할 때 시간을 봐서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구독.
저는 이제 탑승을 합니다. 제가 제주도에 올 때 탔던 배라서 크게 둘러보지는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셔틀버스를 타고 배에 도착을 했는데 전 또 짐이 많아서 이거를 들고 타는 게 일입니다. 한 3층 높이 되는 계단을 올라가야 되는데요. 벌써부터 끔찍합니다. 자동차로 왔으면 편할 것을 진짜 제가 타서 고생을 한 것 같아요. 이 3층 되는 높이를 가방을 들고 오니까 너무 힘들어요. 저는 다시 3등 객실로 갑니다. 제가 올 때 탔던 좌석이 아닌가 봐요. 밖으로 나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쩐지 그게 뭔가 이상하더라고요. 배를 잘못 예약한 것 같아요. 배편이 다 매진이 돼서 제일 싼 가격에 있는 펫룸을 예약을 했는데, 강아지랑 동물들 같이 사용하는 객실이었어요. 오, 멋있는 녀석이구나. 오늘 저의 실수 때문에 동물들과 함께 같이 배를 타고 갈 것 같아요. 이제 배가 출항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런 광경은 처음 보네요. 잘 있어라 제주야. 진짜 항구랑 멀어지니까 마음이 약간 시원섭섭하네요. 이제 다시 제가 언제 제주도에 올지 잘 모르는데 어떻게 보면 짧지만 긴 시간을 정말 알차게 보람있게 정말 기억에 남게 보낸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이제 진짜로 이 제주도를 떠납니다. 즐거웠다 제주도. 저는 배에서 좀 쉬다가 저녁도 먹고 맥주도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저는 쉬면서 내일 올릴 영상을 편집을 다 하니까 시간이 6시 30분이 됐습니다. 아직도 도착하려면 시간이 좀 남았기 때문에 돼지고기 덮밥이랑 컵라면을 사가지고 맥주를 한잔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또 금방 돼지고기 덮밥이 나왔는데요. 좀 비벼서, 배가 비행기보다 훨씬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이런 걸 즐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자유롭게 움직일 수도 있고. 잘 시켰네. 잘 라면 살 때 몇 시에 도착하냐고 물어봤는데 한 10시 40분 정도에 도착을 한다고 하는데 오늘 집에 가는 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또 이렇게 시켜도 한 16,000원 되는 것 같아요. 제주도에서 웬만한 유명한 식당에 가면 거의 2만원 가까이 나오는데 그래도 여기 이렇게 배에서 먹는 거 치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원래 사실 엄청 비싸긴 한데 제주도 워낙 비쌌기 때문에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아까 이제 10시 40분에 도착을 한다는 얘기를 듣고 여수에서 게스트하우스에서 자볼까 <laughs> 이런 생각도 했는데 너무 늦게 입실하는 것도 민폐고, 그래 오늘은 편하게 쉬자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냥 아마 진짜 모텔에서 잘 것 같아요. 비행기를 탔으면은 벌써 집에 도착했을 텐데 사서 고생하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제가 당분간은 배를 탈 일이 없을 것 같아서 오늘 모텔에서 자면 진짜 오랜만에 편안하게 자는 것 같아요. 게스트하우스가 아무리 편해도 누구랑 같이 잔다는 게 정말 편할 수가 없는데 그 불편함을 감수하고 사람들 만나는 게 좋아서 간 거기 때문에 후회는 없는데 결론적으로 몸이 너무 피곤합니다. 이제 저는 밥도 다 먹고 이 맥주 한 잔만 먹고 밖에 나가서 해가 지는 모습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배 안에서 저녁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저는 밥을 먹고 나와서 이 해가 지는 모습을 보기 위해 나왔습니다. 제 뒤로 이 해가 정말 빨갛게 예쁜 것 같아요. 아, 이제 진짜 점점 더 없어집니다. 와, 근데 밑으로 내려갈수록 주변이 더 빨갛게 붉어지는 것 같아요. 이 뭔가 분위기가 엄청 이쁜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 성공을 했습니다. 저 진짜 이거를 한번 배를 타면서 보고 싶었는데 오늘 제대로 본 것 같네요. 저는 식사도 했고 해가 지는 모습도 봤으니까 일단 숙소에서 조금 쉬도록 하겠습니다.
쌤 형.
저는 드디어 제주도를 떠나 여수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는 이제 하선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드디어 진짜 여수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는 이제 배에 내려와서 집에 가야지만 집에 갈 수가 없습니다. 지금 시간이 이제 10시 40분이 지나서 제가 타고 갈 기차가 끝이 났어요. 그래서 저는 여수에서 하룻밤 자고 가야 됩니다. 일단 근처에 가까운 숙소를 예약을 해놨어요. 그래서 택시를 타고 바로 숙소로 이동을 해서 저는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택시를 타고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오늘 저의 숙소인데요. 오늘 숙소가 제가 그동안 지냈던 숙소들보다 가격이 많이 비쌉니다. 하지만 오늘 너무 피곤해서 어쩔 수 없습니다. 일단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가 신축 건물이라 엄청 깨끗합니다. 떼르떼르떼 떼르떼르떼. 와우, 여기가 화장실이고요. 여기가 이제 주방이랑 침실이 있습니다. 저는 여기 숙소에서 이제 잠을 자고 내일 일어나서 여수 엑스포역에서 기차를 타고 남원역으로 돌아갑니다. 일단 샤워를 하고 저는 잠에 일찍 들려고 합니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집에 도착하는 모습까지 이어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잠을 잘 자고 이제 택시를 불러서 여수역에 갑니다. 여수 엑스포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기차표를 예매를 했습니다. 어제 너무 푹 잤는데도 오늘이 집에 간다고 생각을 하니까 몸이 너무 피곤합니다. 그래도 정말 다행인 게 기차가 미리 와 있어가지고 타서 쉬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저는 무궁화 열차를 탔고 이곳에서 남원까지 1시간 정도 걸립니다. 진짜 이 기차까지 타니까 여행이 끝이 나는 것 같아요. 진짜 집으로 돌아갈 생각을 하니까 마음도 편하고 기분도 좋지만 뭔가 아쉬움이 되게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남원역에 다 온 것 같습니다. 우와, 드디어 30일 만에 남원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는 제주도에서 한 달 살기를 하고 30일 만에 드디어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주도에서 정말 많은 사람들과 좋은 추억을 많이 남겨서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남들이 다 하는 제주도 한 달 살기를 백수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물론 남들과 방법은 조금 달랐지만 그래도 누구보다 재미있게 추억을 많이 만든 34살 백수 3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